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모처럼 만에 늘봄 화분에 왔어요. 우리 늘봄 화분 사장님이요, 세일을 하십니다. 화분이고 흙이고, 네, 이렇게 많죠. 마사, 또 여기 흙도 이렇게 있고. 늘봄 화분에는요, 우리 저 식물 기르는데 모든 것이 갖춰져 있어요. 여기 이런 흙도 이렇게 있죠. 저기도 이렇게 다양하게 갖추어져 있답니다. 안에 들어가면은요, 제가 미처 영상을 다 못 올린답니다. 네, 그렇게 있는 아이들 오늘 영상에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 늘봄 화분은요, 도소매를 하십니다. 도매도 하시고 소매도 하시고, 우리 또 화방하시는 사장님 또 매니아님들 오셔서요, 필요한 아이들 쭉 이렇게 둘러보시고 데려가세요. 없는 거 없이 다 있답니다. 여기는 또 칼슘, 영양제 뭐 이런 아이들 쭉 이렇게 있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또 화분을 세일하는 화분을 소개하러 갈게요. 우리 사장님이요, 여기 이렇게 딱 진열을 해 놓으셨네요. 예쁘게 이렇게 진열을 해 놓으셨는데요. 여기 있는 화분을 전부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세요. 자, 여기 화분 일 번 소개해 드릴게요. 일 번이에요. 빈티지 높은 사각이에요. 얘는 사이즈가요, 여기 위에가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가 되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컵으로도 비교를 해드릴게요. 컵 높이가 이렇게 되고 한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높으네요. 그리고 위에는 컵보다 한 배하고 반 정도 돼요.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가 열 개예요. 열 점을 이렇게 놓으시고 얘를 하나에 육천 원씩 판매하던 아이거든요. 하나에 육천 원씩 판매하던 아이면 열 개면은 육만 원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세일하셨어요. 사만 이천 원에. 그럼 엄청나게 세일을 해주신 거죠. 이렇게 빈티지 높은 사각을 열 개 육만 원 하던 아이를 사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 번 슬립 사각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얘가 가로 세로 구 센티미터가 되고요. 여기 높이가 구 센티미터가 됩니다. 근데 얘가 이렇게 굽다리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를 심으면은 얘 또 품위가 나더라고요. 이 번 컵 높이는 이렇게 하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거진 그 정도 높고요. 위에는 컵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공간이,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그러면은 한 배하고 한 사분의 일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있는 화분은 이 번 슬립 사각, 네, 다섯 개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셔야 되는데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삼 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표정 얼굴이에요. 얘 또 이렇게 심으면 또 재밌더라고요. 빵긋빵긋 웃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미소 짓는 아이도 있고, 여섯 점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여섯 점을 해 놓으시고 하나에 삼천육백 원씩 판매하던 아이거든요. 여섯 점이면 이만 천육백 원이래요. 근데 만 육천 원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여기 직경이 칠 센티미터, 직경이 칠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칠 센티미터 됩니다. 얘도 다육이 심으니까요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심어가지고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표정대로 이렇게 놨더니 또 이렇게 재미가 있더라고요. 삼 번 표정 얼굴은요, 이렇게 쟀더니 컵보다 화분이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낮아요. 그리고 위에 공간은 이렇게 보여드려요. 화분보다 컵이 약간 크네요. 네, 요런 간격의 화분입니다. 삼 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섯 개 이만 천육백 원에 판매하셔야 되는데 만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 또 슬립 사각이 있어요. 슬립 사각은 요건 조금 전에 보여드린 아이보다 조금 작은 아이거든요. 근데 열 개를 이렇게 모둠으로 해놓으셨습니다. 여기 조금 전에 소개한 아이하고 비교를 해드릴게요. 요렇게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얘는 조금 작은 슬립 사각이에요. 슬립 사각을 열 점을 이렇게 모둠으로 해놓으셨는데요. 위에 가로 세로가 칠 센티미터고 여기 높이가 칠 센티미터 됩니다. 얘도 역시 이렇게 굽다리가요, 이렇게 멋있게 생겼어요. 사 번 슬립 사각은 컵 높이하고 똑같으네요. 이 정도 되고 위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거진 위에 넓이도 컵 넓이만 하지요. 슬립 사각을 열 개를 이렇게 모둠으로 해놓으시고 삼만 원에 판매하던 아이를 이만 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엄청 싸게 보내드리는 거죠. 얘 하나에 이렇게 삼, 삼천 원씩 팔던 아이예요. 근데 구천 원을 할인해가지고 이만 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곰돌이 인형인데 엄청 귀엽죠? 네, 다육이 신기 딱 좋은 그런 곰돌이 인형 또 화분입니다. 근데 얘를 이렇게 가, 저 화단에 이렇게 놓으면은 엄청 귀엽고 이쁠 것 같아. 그죠? 그 화단에 인테리어 효과도 하고. 근데 표정이 너무 귀엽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보니까는요, 여기 마차 가로가 팔 센티미터가 되고, 가로가 팔 센티미터가 되고요. 세로가 오 센티미터가 돼요. 요건 내경으로 쟀습니다. 세로는 오 센티미터 되고, 여기 마차까지 이렇게 쟀더니요, 마차까지는 십팔 센티미터가 되는데 여기 귀까지는 이십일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여기 곰돌이 마차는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두 배하고 또 삼분의 이 정도 돼요. 그 정도 되고, 위에 다육이 심을 만한 공간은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가늠을 하실 수 있죠. 얘는 배수구가 이렇게 생기고 굽다리는 이렇게 이렇게 바퀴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늘봄화분 사장님 이렇게 지금 세일을 하고 계세요. 세일하실 때 또 애들 데려다 놓으면은 우리가 또 필요할 때 잘 쓸 수 있죠. 이렇게 같이 쌍둥이로 보내드립니다. 이 종으로 있는데 하나에 만 사천 원씩 팔던 곰돌이 마차예요. 곰돌이 마차 이 종을 이만 팔천 원에 판매하셔야 되는데 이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오 번이에요. 여기 청바지 두 점에 부엉이 한 점이 이렇게 있는 모둠으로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청바지 큰 아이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거진 반 정도, 그 정도 되고요. 위에 공간은 이렇게 컵이 들어가고 공간이 이렇게 남으니까 한 배 반 정도 되겠죠? 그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또 작은 화분도 소개해 드릴게요. 작은 화분은 이렇게 하고 보니까는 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그렇게 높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한 배하고 한 삼분의 이 정도 더 클 것 같아요. 그 정도 크기에 조금 작은 청바지 화분이에요. 그리고 부엉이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거진 삼분의 이 정도 높아요. 그리고 안에 공간은 컵이 들어가고 이 정도 남습니다. 그러면은 한 배 반은 조금 더 클 것 같으죠? 그 정도의 크기의 화분이에요. 육 번 청바지 이 점에다 부엉이 한 점을 해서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셔야 되는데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 꽃나팔 화분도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장미꽃으로 코사지를 붙였네요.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가장자리 이렇게 프릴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얘는 칠 번이에요. 꽃나팔 화분 여섯 개를 모둠으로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여기 직경이 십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컵으로 비교를 해봤더니 이렇게 하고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높고요. 위에 공간은 한 배하고 한 삼분의 일 정도, 그 정도 넓으네요. 꽃나팔 화분 이렇게 여섯 점을 모둠으로 해놓으셨는데 얘가 만 팔천 원에 판매를 하셔야 되는데 만 삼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천 원을 할인해 주셨죠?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또 판매를 하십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 배수구가 아주 시원하게 뚫렸네요. 팔 번 옹기 분위기를 나타내는 이런 화분이에요. 여기 직사각형 화분 있죠? 얘도 필요하더라고요. <laughs> 군생 심을 때 제가 어느 날 군생을 심고 싶은데 마땅한 화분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기다랗게 군생으로 생겨갖고 요런 화분도 필요하더라고요. 여기는 이렇게 대접처럼 이렇게 둥그런 화분이고 얘는 둥근 원형의 화분이고요. 여기는 농분으로 생긴 아주 커다란 이렇게 커다란 화분입니다.
여기 대접형은요, 여기 직경이 거진 십삼 센티미터가 돼요. 이쪽도 그러고 거진 그 정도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 칠 센티미터가 되네요. 여기 있는 아이는 가로가 이십삼 센티미터고 세로가 십삼 센티미터가 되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 됩니다. 아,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네요. 아, 얘도 아주 유용하게 필요하더라고요. 여기는 롱분이거든요. 위에가 십사 센티미터가 되고요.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민자예요. 얘도 만 천 원에 판매하던 아이네요. 그리고 여기 아이도 만 원에 판매하던 아이고, 네, 이 가격표가 다 이렇게 붙여져 있네요. 컵 높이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거진 비슷하죠? 위에는 이렇게 넣어봤더니 거진 세 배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얘는 컵 높이가 이 정도 되고요. 위에는 이렇게 셌더니 얘도 역시 세 배 반, 거진 네 배는 될 것 같으네요. 여기 농분은요, 이렇게 했더니 한 배하고 두 배, 컵 높이에 거진 두 배 되고요. 위에 넓이는 이렇게 보세요. 한 배하고 거진 세 배 될 것 같으죠? 네, 거진 그렇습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있는 삼 종을 이만 구천 원에 판매하셔야 되는데 이만 원에 구천 원을 빼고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팔 번이에요. 여기 구 번 사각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사각이 이렇게 삼 종으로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얘가 너무 멋있어. <laughs> 얘 다육이 심으니까 아주 품이 있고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있는 사각을요. 얘는 위에가 가로 세로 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가 됩니다. 여기 높이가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뒤에 있는 아이 얘는요, 가로 세로 십사 센티미터가 되고요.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 되는 농분이에요. 이 정도 농분. 이렇게 있습니다. 삼 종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삼만 천 원에 보내드려야 되는 아이를 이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엄청 세일을 하셨죠? 이렇게 있는 아이를 구천 원이나 세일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구 번이에요. 여기는 십 번 사각 소품 아홉 개를 소개해 드릴게요. 화분이 이렇게 좀 다 같은 모양이 아니고 이렇게 좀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있어서 모둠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에는 가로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세로가 칠 센티미터고 높이가 육 센티미터 되네요. 또 앞에 있는 아이는 가로가 칠 센티미터 되고 세로가 육 센티미터, 높이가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꽃무늬가 있어서 예쁘게 생겼죠? 또 이쪽에 있는 아이는 가로, 세로 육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높이가 육 센티미터 됩니다. 네, 예쁜 꽃무늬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그려놓으셨어요. 근데 이쁘네요. 얘는 코사지로 붙였습니다. 사각 소품으로 있는 아이 거진 이렇게 놓고 컵으로 비교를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대충 아실 수 있죠? 이렇게 컵 크기에 요 정도 됩니다. 십 번이에요. 사각 소품 아홉 개 있는 아이를 이만 칠천 원에 보내드려야 되는데요. 엄청나게 세일했습니다. 네, 팔천 원을 세일해가지고 만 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칼라 원형 오 종을 소개해드립니다. 얘도 다육이 심어봤더니 얘도 이쁘더라고요. 저도 얘다, 얘 데려다 다육이 심었었거든요. 근데 얘도 다육이가 아주 이쁘더라고요. 우리 크기가 우리 딱 심기 좋은 크기 그 정도예요. 멀로 같은 아이들 딱 심기 좋은 그런 크기의 아이입니다. 칼라 원형 오 종이에요. 여기 얘는 직경이 십 센티미터 됩니다. 직경이 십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가 돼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십일 번이에요. 이게 다섯 개면 하나에 오천 원씩 판매하던 아이라 이만 오천 원이잖아요. 이만 오천 원인데 지금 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컵 높이는 한 배하고 이 밀리미터 정도 더 높고요. 위에 공간은 컵이 들어가고 지금 요렇게 한 배 반 정도 되겠죠. 그 정도 크기의 화분이에요. 십일 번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우리 다육이 심을 때 아주 필요한 아이죠. 분갈이 할 때 배합을 해서 그래 다육이를 심어주면은 얘네들이 아주 또 영양제 역할을 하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녹소토가 일, 이 리터예요. 녹소토가 이 리터고 훈탄이 삼 리터고 여기 또 산야초가 이 리터 되고 여기는 강모래예요. 강모래가 또 이렇게 이 킬로그램이 이렇게 담아져 있는데요. 저도 이 강모래를 꼭 써요. 강모래하고 또 산마사하고 걔네들을 꼭 쓴답니다. 얘네들하고 같이 이렇게 배합을 하면서 얘도 꼭 넣어줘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넣어줘야지 그 다육이가 뿌리에 힘을 받기 때문에 얘네들하고 상토만 섞는 게 아니라 저도 이렇게 강모래를 꼭 섞어서 이렇게 흙 배합을 해서 다육이를 심어준답니다. 지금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보여드리는 아이는 만 오천 원에 판매하셔야 되는데 오천 원을 뚝 띄어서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또 영양제로 아주 필요한 아이들이요. <laughs> 여기 칼슘 있어야 되죠. 칼슘도 줘야지 돼요. 그래야 <laughs> 여기들이 건강하게 자라더라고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요, 살충도 되고 영양제도 되고 또 여기 다 써 있어요. 아가들 이렇게 저 적심해서 심거나 그럴 때 발화시키잖아요. 발화를 시켜야 되잖아. 얘는 발화 촉진제예요. 뿌리, 뿌리 잘 나오게 하는 발화 촉진제도 겸해서 있는 요런 영양제가 이렇게 있네요. 여기 영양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다둥이라고 얘도 발화 촉진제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 이렇게 삼 종으로 놓으시고, 여기는 쇼벨은 우리 또 쇼벨도 필요하잖아요. 쇼벨도 있고, 여기 보이는 아이는 이름표예요. 요렇게 또 모둠으로 해 놓으셨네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은 삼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만 오천 원에 만 원을 뚝 떼어가지고 이만 오천 원에 아주 저렴하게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모처럼 만에 늘봄 화분에 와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아우, 얘 농분인데 얘 멋있네요. 멋있죠? 네, 이렇게 또 궁금하시면은 문자로 남겨주세요. 궁금하시면 이런 것도 가격하고 크기를 또 해서 보내드리니까요. 늘봄 화분에 와서 이렇게 또 모처럼 만에 영상을 올려봅니다. 하시는 사장님 또 매니아님들 오셔서요. 마음에 드는 아이들 이렇게 골라가세요. 네, 늘봄 화분에 와서 오늘도 세일하는 아이를 영상에 올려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